<laughs>
<laughs>
만날 생각도 없었잖아, 언니도.
어, 그치. <laughs>
그러면서 뭘 그러는 거야.
그렇긴 하지. <laughs>
전에 한국 왔을 때?
아니,
아니.
둘이 낯가리니까
저번에 내가 그 뭐지? 나 미국에서 가는 거니까 밥 사달라고 하니까 자기가 사냐고 그랬어.
아,
나 이거 뭔 총이야?
매정하네.
뭔 총이? 어머, 나 카구팔 들고 있어.
멍청이라고 알았어.
멍청이.
왜 총지?
그니까 총 다 어디 있어? Where are the guns?
I don't know.
앞동산이 있어.
오, 저격총도 먹었다.
큰일 났는데?
누구야? 이놈의 자식 어디서 어디서 밖에서 쏘고 있어? 나이스 샷.
어디? 어디? 어디?
형, 삼십, 그, 삼십 쪽에도 있어. 조심해.
나 지금 가방이 없어.
작은 집, 작은 집 뒤에.
나 여기 가방이 있다. 어디?
엘리 형 뒤, 뒤쪽 조심.
어? 어디?
나이스 샷. 정장 입은 애 맞지? 반정장?
아니.
하, 하얀 셔츠.
얘 비에스에스 있다.
오,
어, 하얀 셔츠 맞아. 얘 비에스에스 있어.
크크크, 또 까불어야지. 어, 배 있다.
오이형도 그렇고 스골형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욕 좋아.
뭐? 끊겨.
욕,
응?
대체적으로
아, 스골
뭐라고?
뭐?
<laughs>
어?
욕 먹는 걸 좋아하는구나.
왜?
아니, 하지 말랐는데 막 에일리언니 막 짜증 부리시는 일만 골라서 하잖아.
뭐 했어?
내가 방금? 내가 뭐 했는데?
뭐 했어?
가갖고 저거 한다며.
뭐?
니네 뭐 했어?
아무것도 안.
나 저격, 저격해야지 이랬는데?
아, 그래?
아, 뭐야?
나 가가, 아, 미안해. 오해했어.
아, 대박. 빨리 사과해. 진심으로 사과해.
미안해.
<laughs> 빨리 사과해.
나, 나 지금 무릎,
이런 식. 영어, 영어,
<laughs>
무릎 꿇고 있어.
영혼 없다.
나 지금 무릎 꿇고 있어.
빨리 사과하래. <laughs>
참, 이거 통과합니다.
와, 대박.
<laughs> 왜 사가지 마? 수구령도 싸잡아서 욕했는데?
내가 까본다 그랬다고?
아니, 그 까불어야지 이랬잖아.
야, 스크스가 더 좋아.
또 봐.
스크스가 더 좋아? 캐구팔이 더 좋아?
<laughs>
<laughs> 아, 스크스가 더 좋지.
오이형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 오이형 지금 나 어그로
스크스,
그래, 다.
끈 거야? 빨리 사과해.
스크스가 열 발, 열 발 대. 아, 나 말 좀 하자.
엘리 형 조용히 하래. 엘리 조용해.
<laughs> 스크스가.
빨리 무릎 꿇고 사과해.
<laughs> 아니, 내가 왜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지금, 나 지금 배그에 지금 완전 집중하고 있는데. 스크스가 더 낫겠지?
아, 웃겨.
열 발이니까.
조용히 좀 해보래.
아니, 왜? <laughs> 이유를 말해. 내가 왜 조용히 해야 되는지.
뭔가 상황을 정리해야 된대.
뭔 상황?
어, 몰라.
아니, 오이형이 깝죽댄다고 그래갖고 내가 그러지 말라고 그런 건데 오이형이 자기가 언제 그랬냐면서 사과하라 그랬어.
어, 뭐?
내가 언제 깝죽댄다고 했어.
오이형 사과해. 아, 그래? 뭘, 마무, 어, 까분다고?
빨리 사과해. 거몽이 사과해. 나 깝죽, 깝죽댄다고 안 했어. 사과해.
<laughs>
어디 또 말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빨리 사과해.
어, 깝죽댄다고는 안 했어.
영혼 담아서.
그래, <clears throat> 깝죽댄다 그래서.
빨리 사과해.
어, 어쨌든 하고 해서 근데 왜 그런 척해.
어? 어디지? 어디야?
좀 중요해. 내가 하나 잡았어.
나 몇 번이야?
우와.
<clears throat>
나이스.
잡, 이제 물어보래.
뭘?
<laughs> 이제 물어보래. 이제 와서 물어보래.
까먹었어. <laughs>
vs 크스크 칼.
에스케이랑 사구팔.
아, 캐구팔이랑 수, 근데 자기장 왔어.
어,
우리 가- 어, 저기 배 있던데?
봐야 돼.
배 탈래?
아, 아니, 게, 괜찮아.
자기장 밖 아니야. 괜찮아.
음?
응, 그 우리 거뭉이가 내는 소린데.
<laughs>
다들 너무 쉽게 질려해.
뭐를?
이형들이잖아. 이해해줘.
아휴, 난 이해할 수가 없네, A형이라.
뭐, 뭐를 질려해?
쉽게 질려한다고.
여러 가지.
아니.
My God, 이럴 때가 아닌데 겁내 뛰어야 되는데?
근데 수고령 지지난주인가? 그치? 질리다고 해놓고선 제일 열심히 하는 거.
응. 쉬고 왔잖아, 그래서. 충전하고 왔잖아.
어, 나 배 있어. 아니야, 걸어가.
뭐야, 내가 타자 그럴 때는 안 타오네. 이러기야?
근데 왜 두 갈래로 가고 있어?
그러게.
거몽이 왜 나, 나 쫓아와.
그러면 안 돼?
쫓아오는 김에 이거 타자.
아니, 나 그냥 가는 길에 오이 있었을 뿐이야. 오해하지 마.
알았어. 그러면 나 혼자 타고 갈게.
어, 그래.
<laughs> 어, 어디로 가지?
아니, 나 사과 못 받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사과에 집중해, 집착해?
나 사과 못 받았어.
빨리 거몽이 타. 절로 가자, 빨리.
난 교회 다니는데. 맞아, 오영 사과에 까본다고 해놓고서 안 그런 척
왜? 안 그랬어. 왜 안 와?
하긴 하고 있어. 앞으로 조금 네. <coughs> 스톱 스톱.
안 와.
갑니다. 가요.
절로 가자.
탔어.
형들, 형들 있는 쪽으로. 주차해줄게, 제대로. 어, 맞았어, 맞았어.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 있었어?
헐.
어디야? 엘리 형이 있는 쪽이었는데?
무슨 난리 나는데? 아, 숨어 있어야지.
어디야, 도대체? 어?
뭐야?
뭐야?
수고령 뒤로 와. 저 있다. 아, 저 집안인데. 아.
집 안에 있다고?
어, 저 엘리 형 그쪽에 집, 집,
안에 있다고?
아! 나 붕대 감고 있다가!
집, 집.
아, 나 붕대 감고 있다가 죽었어!
거몽아, 버리고 가자.
아, 그래?
아.
어, 고고고. 도망가.
수골은 언제 죽었어?
까불다.
사과해. 어떻게 어르신한테 까분다고 할 수가 있어?
왜? 네, 죄송합니다.
버르장머리 없이 뭐 하는 거야?
어르,
댄니 일로 와. 댄니.
어르신 죄송합니다.
기다려.
뒤에서 오는 걸 저격해야 되겠다.
어? 또 너희 둘이 남았네?
우리 여기 능선에서 오는 거 저격할래?
오케이.
어.
아, 근데 배율을 끼는 총이 아니야.
저격이야.
그래?
난 총이 구려.
올 텐데. 어, 나 배율 줄까?
잠깐, 이, 어, 나 배율 있어. 총 좀,
몇 배율? 나 사 배율 있어.
나 이, 삼 있어.
다 줄게.
오케이.
자기장이 온다. 쟤네 그냥 죽겠는데? 아닌가? 복수해줄게. 뛰어올 거야. 잡고 가자.
오케이.
아프지. 어디에?
응?
차 있어서? 타고 오나? 어.
거의 피 엄청 떨어지는데?
파밍해야지.
온다, 온다, 온다. 복수해줄게.
나 죽이네요?
아니야라는데.
왜 안 와? 아, 능선애가 있-
너 피부터 채워.
어, 없어졌다. 어디 갔지?
어.
그럼 난 멀리 도망가 있으면 돼?
아니지. 우리 팀이야. 어머, 어머 해야지.
<laughs> 맞아.
어, 놓쳤다? 어디 갔지?
일단 자기 전으로 들어.
알았어. 가자. 모르겠어.
어디로 가네?
어디로 갈까? 올라갈까? 글로?
앞장서서.
또 떨어졌다.
어, 저기 보급 떨어졌다. 조심. 여기 좀 돌아가자, 우리. 저쪽으로, 능선 쪽으로.
잘못 눌렀어.
아, 저, 어그로 긁었어?
어딨어? 어. 그럴라 그런 건 아니고.
괜찮아. 좋아, 우리 제대로 등지고 있어, 자기장. 배운 대로 하자기요.
이 막 들어. 오케이.
응. 여기 있어.
그럼
와, 어, 대박.
어, 진짜 있어.
또
여기 딱 여기 있는데. 고개 들어라.
어디
어, 놓쳤어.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그러면은 어떻게 가지? 저 능선 쪽에 있거든? 조심해. 오른쪽 능선.
오케이.
<clears throat>
초집중 모드?
근데 잠, 잠 올 것 같아서 모르겠어.
참아. 얘기해, 그러면.
말소리 계속 듣고 있으면 졸려. <laughs>
<laughs>
졸려서 미안합니다.
아유, 착해라.
내가 그러려 그런 것은 아니고. 응.
여기, 여기 있을 거야. 조심해. 총 바꾸고.
걱정했어. 그리고 자기장, 자기장,
안 돼! 아파, 아파, 아파.
네 명 써. 아니, 여섯 명.
오른쪽?
오른쪽. 어? 독.
아니야, 그 아까 먹, 없을걸?
그래도 볼래. 가방 먹었다.
그거 먹었어?
<laughs> 맞아, 일부러 버린 가방인데 내가 주워.
아, 진짜? 마지막에는 버리나?
그니까 눈에 띌까봐.
아, 진짜? 많이 커지나? 어디로 가야 되지? 고민 좀 해보자. 어, 가긴 가야 되네.
<laughs> 상가방 안 버려줘.
<laughs>
아, 가야 돼.
어떤 사람들 보니까 가방 안에 든 것들 다 버리던데, 맞 버려봐.
네?
가방 안에 든 것들.
아예 다 버리라고? 근데 지금 그냥 가야 돼. 먼저 갔어. 야, 망했다 하지만 아직까지 안 왔어. 다 왔어.
어, 일곱 명밖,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그렇구나. 내가 네 미안.
응? 오이 가방 어디서 났어? 오이 가방 예쁘다.
예뻐.
언제 나도 그래.
어디서 났어? 뽑기에서 뽑은 거야?
아니? 이거 아- 아까 그게 뽑기에서 뽑은 거였는데? 이건가?
가방이 달라.
어딨지?
쪽에서 여기 쪽에서 오지 않아.
레체리 기어다니는 거야.
어, 여기 이쪽에
나도 이제 기어다닐까?
오이 좀 엎드려 있지? 어.
어, 이제 이쪽 어디서 오지 않아.
어, 저기 있다.
저기가 어디야?
오이 진짜 잘 본다.
두, 어, 두 명 온다.
어디야? 빨리 얘기해줘. 아니야, 날 쐈어.
지금.
날 쐈어.
아, 진짜?
육십, 육십. 아, 이십, 이십오.
나 살리지 마.
나무 뒤, 나무 뒤.
나 죽였어.
어, 씨.
헐.
헐.
어, 내가 졌어.
기어서 죽였네. 괜찮아.
근데 왜 내가 엠브이피야?
잘했으니까.
<laughs> 그, 그, 그래.
어, 나 킬이 없구나.